<clears throat> 예, 준비됐습니다. <laughs> 아, 이거 긴장되네요. 광고 방송 같은 건 처음이라서. 그래도 귀한 기회를 받았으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 도시는 예술가들의 도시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예술품들이 살아 숨쉬는 곳이며 그 수량이 너무나 방대해 수개월은 지내야 모든 것을 보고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서는 그 어떤 예술이라도 마음껏 펼칠 수 있어요. 그 어떤 규격도, 그 어떤 제약도 없습니다. 이미 수많은 예술가들이 이곳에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극받고 자극을 주세요. 이곳 예술가들의 도시에서 수많은 예술가들이 당신의 새로운 예술을 기다립니다. 물입니다. 이제 더는 랩처들의 공격을 버틸 수가 없어요. 인류 연합군의 지원은 이미 옛저녁에 끊겼고 니케들도 더는 자원하지 않습니다. 사실상 이제 승산이 없어요. 지금까지 버틴 게 기적입니다. 벙커로 가죠. 이곳 지하에 제가 만든 벙커가 있습니다. 100년은 거뜬히 버틸 수 있어요. 식량과 식수도 충분합니다. 공간도 넓고요. 이곳의 모든 것을 지하로 옮기죠. 실물을 다 옮기는 건 불가능하니 정말 중요한 몇몇 개만 옮기고 나머지는 데이터화해서 저장 장치로 옮기는 것으로 하죠. 그것만 해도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겁니다. 방주로 옮기자고요? 거절당했습니다. 수량이 너무 많고 또 생존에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는 이유로요. 그러니 저희가 예술 작품들을 지켜야 합니다. 어떻게든 지켜내서 후대로 이어야 해요. 자, 정리를 하자면 단순합니다. 일부를 제외한 예술 작품들을 데이터화해서 저장 장치에 저장, 벙커로 옮긴다. 그리고 벙커에서 생활하며 상황이 나아질 때까지 버틴다. 그럼 저와 함께 해주실 분들이 계시다면 손을 들어주십시오. 우리 딸, 이제 그만 놀고 들어가야지. 곰 머리 위에서도 이제 내려오고.
조금만 더 놀고 들어가면 안 돼요? 오늘 날씨도 엄청 좋은데.
말했잖니. 벙커 밖에 오래 있으면 랩처가 올지도 모른다고.
근데 한 번도 온 적 없잖아요.
위험해지기 전에 벙커로 돌아오니까.
헤르민의 말은 사실이다. 지상에서 랩처와의 조우율은 아주 높다.
콤은 랩처 못 이겨요?
못 이긴다.
아, 콤도 못하는 게 있군요.
그렇다.
그럼 제가 랩처한테 잡혀가면 어떡하죠?
그럴 일은 없을 거야.
그렇다. 내가 그렇게 두지 않는다. 무슨 일이 있어도 너는 지킨다.
아, 곰, 멋있어요.
<laughs> 그러게.
너를 지키기 위해서는 이제 벙커로 돌아가야 한다.
<laughs> 알았어요.
이곳이 벙커입니다. 건축에 일생을 바친 제 자신작이죠. 컨셉은 100년 버티는 벙커입니다. 좀 어두운 게 단점이지만 수용 한계 인원 20명 기준 100년치의 식량이 구비되어 있어요. 물론 맛은 없지만 영양학적으로는 문제 없습니다. 정수 필터로 인해 식수 확보도 문제 없죠. 오폐수 처리도 완벽합니다. 공기정화 시스템도 완비되어 있어 안에서 불이 나도 연기로 질식하는 경우는 없을 겁니다. 자체 발전기로 전기 확보도 넉넉하죠. 이 모든 기능은 지극히 단순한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복잡도가 낮아 고장 확률이 낮고 쉽게 고칠 수 있어요. 매뉴얼을 나눠 드릴 테니 한 번씩 읽어만 봐주십시오. 자, 그럼 저희는 이곳으로 모든 예술 데이터를 옮기고 상황이 정리될 때까지 버틸 겁니다. 걱정 마세요. 인류연합군이 진리가 없을 뿐더러 우릴 잊어버릴 리 없을 테니까요. 그럼 일단 짐부터 풀고 움직여볼까요? 아이는 무사하다고요? 다행입니다. 산모는... 아, 그렇군요. 안타깝네요. 막막하군요. 당장에 아이가 먹을 게 없는데. 예? 산모가 한가득 챙겨서 왔었다고요? 그렇군요. 벙커로 오는 길에 온갖 곳에서 긁어 모아서 어쩌다 여길 나가서 아이까지 가지게 되었는지, 무슨 일 때문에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되었는지는 알 방법이 없지만 본인의 안위보다 뱃속의 아이를 더 소중하게 여겼다는 것만은 알겠군요. 자신은 없지만 우리 모두 열심히 키워보죠. 모두가 그 아이의 아버지이자 어머니가 되어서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을 축복해주죠.
일어났나?
저 살아있나요?
그렇다.
괜찮은 건 맞겠죠?
수명 연장제 이터널 라이프. 주입 시 잠깐 정신 잃는다. 아무런 부작용 없다. 일시적인 것일 뿐.
말로만 듣던 수명 연장제를 사용해볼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몇 개 더 있다. 주기적으로 주입해라. 효과는 입증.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런 귀한 걸 어떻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거죠?
방주에서 훔쳤다. 이왕 탈주하는 거 값비싸 보이는 것을 잔뜩 들고 왔다. 대부분 잃어버리거나 손상되었지만 이터널 라이프는 무사. 훔친 물건이지만 중요한 것. 그러니 주기적으로 주입하는 걸 권장한다. 너는 이곳에서 중요한 일을 오랫동안 해야 한다. 방주는 너희를 구하러 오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언젠가 상황이 나아지면 구하러 올지도 모르지만 얼마나 걸릴지 알 수 없는 일. 그러니 긴 시간을 대비해야 한다.
예, 고맙습니다, 콤.
헤르민, 뭘 준비하고 있나?
아, 예. 벙커의 문이 고장나서 고치러 가야 해요.
호위가 필요한가?
호위요?
바깥에서 고쳐야 하지 않나?
아, 아닙니다. 안쪽에서 고칠 거예요. 바깥쪽은 구조가 워낙 단순해서 고장날 일도 없어요. 단순 방폭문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안쪽은 이런저런 기계가 있어 고장이 잦진 않지만 한 번씩 고장나죠. 이건 좀 아쉽습니다. 안쪽은 기계 비중이 높아 용접 같은 건 꿈도 못 꿔요. 과열이라도 되어버리면 바로 고장나버리니까요. 미처 생각하지 못한 구조적 결함입니다. 그리고 출입구가 문 하나뿐이라는 것도 치명적이군요. 비상 출입구는 계획에 있었습니다만 급하게 이동하느라 막아버렸어요. 그것 말고도.
헤르민, 벙커는 지금도 훌륭하다. 많은 사람들과 예술 데이터가 안전을 누리고 있다. 그러니 단점을 찾는 건 그만해라. 너는 충분히 훌륭한 일을 했고 벙커는 완벽하다.
고맙습니다, 콤.
나도 고맙다.
언제 봐도 아름다운 그림이구나. 이미 수천 번을 보았는데도 질리지 않아. 이번 데이터들도 이상 없거나 조금도 손상되지 않았어. 이대로 유지하면서 잘 전달하면 인류의 재산은 보존되어. 언제 되는 거지? 이 데이터들이 전달될 날이 오긴 오는 건가? 나를 구하러 언제 오는 건가?
그래, 그래. 이 단순한 걸 어째 지금까지 깨닫지 못하고. <laughs> 다 죽었구나. 벙커의 사람들도, 니케들도, 콩도, 내 딸도 다 죽었구나. 죽었으니 오지 않는 것이겠구나. <laughs> 이제 나에게 남은 미래는 아무도 없는 이곳에서 외롭게 죽어가는 것 뿐이겠구나. 예술이니 뭐니 이딴 것들이 다 무슨 소용인가. 하, 의미 없는 인생이었다. 하, 역시 언제 봐도 아름다운 그림이구나. 마지막으로 눈에 담아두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림이야. 그럼 이제 떠날까? 의미 없는 인생이었다. 아무것도 이뤄내지 못하고 아무것도 남기지 못한 의미 없는 인생이었어. 이제는 편해지자. 떠나기 전에 한 번만 더 그림을. 좋다. 너무 좋은 그림이야. 정말 너무나. 계속하자. 이곳에 있는 자료들을 이대로 잃을 수는 없어. 이리도 아름다운 것들을 잃어버려서는 안 돼. 이어야 해. 후대에 이어야 해. 그래, 기다리자. 언젠가 다가올 기적을 믿고 기다리자. 죽지 않고 기다리자. 이 모든 자료들을 전하자.
나는 이것을 위해 태어난 것이라 믿자.